메타리카를 찾아온 아마타이아 왕국의 기사 비스콜. 그녀에게 걸린 개의 저주를 풀기 위해 비스콜 일행은 메타리카가 알려준 약재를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그들의 앞에 장난꾸러기 요정 보치아가 나타났던 것입니다. 1막 2장. 이렇게 마무리가 된 건가?
では引き続き、あの一帯を調べるとするか。あの辺りの奥地には、まだ大ピラーが残っているはずだ。そいつを見つけ出して咲かせるんだ。我らにとって、沼を広げることこそが地上の目的であることを忘れるな。きひ。あとついでに、犬ころの様子でも見てやるとするか。あいつらがこの後どうするつもりなのか。これは見ものだぞ。
채집할 게 많네. 자, 일단 저장을 한번 하고요. 이대로 진행하면 되나? 도엔 3님 갑시다. 지금 파밍 없이 쭉 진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전투가 점점 버거워지는 것 같아요. 자, 몬스터들은 비슷한 몬스터들이 계속 나오네요. 체질. 아! 일단 피해. 피하고,
おい、止まれ。なんだか妙な気配がする。お前、誰かにつけられてないか？ふん。誰もいないか。まあいいだろう。
なかなか勘のいいやつですわね。ちょっと焦ってしまいましたわ。
쫓아오는 애가 있었네요. 피해. 피하고. 딜이 마구마구 들어오죠, 지금. 피가 절반 이상 따랐어. 피하고. <gasps> 죽겠다, 죽겠다. 치고 빠집시다. 위험해, 위험해. <clears throat> 위험한데. 우와. 네. 달팽이가 저희 편이 되어줬네요. 오! 와, 진짜 죽을 뻔했다. 어허. 자, 일단 좀 시야를 좀 확보를 하고요. 오. 아슬아슬하네. 피 좀 채워야 될 것 같은데? 잠깐. 아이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 L3를 누르고 있으면 자체 회복이 된다고? 회복을 해봅시다. 회복 안 되는데? 왜 자기들끼리 공격을 하지? 얘네들? 피가 8 남았어요. 10. 일단 힐라부터 개화를 시키자. 자, <clears throat> 일단 공격력을 좀 올려주고요. 아직은 거점으로 돌아갈 타이밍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벤트. 도엠마을.
あ？なんだこの感じは。この村、魔女の加護を受けているな。どこの魔女かは知らんが、こんなところにまで進出してきているとは。ここは、ニブルヘンネから目と鼻の先。すなわち、私の縄張りも同然だぞ。それを分かっていながら、ちょっかいを出すとはいい度胸だ。百鬼兵、ついでだ。ここも制圧してやれ。
제압. 잘 해봅시다. 7레벨. 7레벨 정도면 수마의 푸른 도검. 한번 스탯을 볼까요? 공격력 22, 에픽. <clears throat> 불량도검 이게 공격력이, 네, 형편없죠? 하지만 체인 콤보를 위해서 억지로 들고 있었는데. 일단 이렇게 갑시다. 여기가 대장난감 같은데? 아이템 구입. 오, 고탑, 비의 장경. 다들 딜이 고만고만해.
두 칸짜리는 적당한 게 없네요. 두 칸짜리 무기 좋은 거 찾기 전까지는 지금 낀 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데미지 보정 안 받는 방법도 있는데 데미지 보정 안 받는 채로 한번 해볼까? 이게 3, 4, 5가 되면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3, 4, 4. 불량도검이 <clears throat> 공격력이 너무 낮아서 좀 애매하긴 한데 공격력이 5밖에 안 되죠? 이런 거를 끼고 다니는 건 좀, 일단 무기 이동을 합시다. 그리고 5, 1, 3, 4, 5, 1 이렇게 하면 불량도검을 쓸 일이 없지. 그쵸? <clears throat> 5타까지 할 일이 잘 없어요, 사실. 장비. 자, 남색 부적. 일단은 이 정도로 하죠. 예. 갑 없고, 제압됐고, 여기 태양의 수위.
회수. 건물이 4개밖에 없나? 아, 몇 개 더 있네요. 레벨 12. 12면 좀 무리인데? 자, 여기. 가능할까? 실패? 제압하지 못했습니다. 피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름 없는 알. 당근 얻었고요. 승산이 있다. 근데 그 아까 레벨 12짜리 제압하려면 레벨을 좀 많이 올려야겠는데? 다른 데는 다 제압이 끝났는데, 맞나? 다 끝난 거 맞나? 여기 숨겨진 상자가. 위석? 아니구나. 저기서 위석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하네요. 포시. 자, 쓰레기 잔뜩 생겼고요. 달팽이는 왠지 기가 칼로리 많이 줄 것 같죠? 역시 13. 13 정도면 이 친구는, 내가 너무했나? 헐, 마녀병이죠? 네, 기둥을 개화시켰고, <clears throat> 할당을 좀 합시다. 3. 공격력, 방어력을 올려야 되나? 이 친구가 이 구역 보스네요. 오. 자, 오호. 포식 합시다, 포식. 쓰레기를 4개나 먹었어. 점프. 그렇지. 저쪽에도 이벤트가 있는데. 헐, 독이다. 어! 근데 쓰레기를 잃었다. 네, 다행히 쓰레기만 잃었네요. 쓰레기 정도야 뭐 얼마든지 줄 수 있지. 헐. 기가 칼로리 빨리 채워야 돼.
기가 칼로리가 거점으로 복귀해야겠네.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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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자, 완료합시다. 일단 아까 획득한 것 중에서 태양의 수위를, 네. 오우, 에픽을 입고 있었어? 그래봐야 진흙이죠. 네, 18짜리랑 17짜리 두 개 끼고요. 부적은 지금 끼고 있는 게 훨씬 낫네요. <clears throat> 무기도 딱히 교환할 만한 게 없어요. 일단은 이대로 갑시다. 탐색률 53%. 아직 절반 왔다는 얘긴데. 어우. 자, 딜 들어오는 거 봐. 어우. 왜 이렇게 몰렸지? 좀 피하면서 합시다. 피하면서. 전술적으로. 많이 먹었고요.
보내주고요. 자, 이제 저 친구를 먹읍시다. 벌레는 안 먹는 게 낫겠어. 먹는 건 이제 달팽이랑 저 꽃만, 꽃의 정령같이 생긴 녀석. 그 친구만 먹읍시다. 자, 아니마도 먹었고요. 필라죠? 필라 소리가 어디서 나는데 그 전에 달팽이 좀 먹어볼까? 오, 달팽이가 저기도 있었구만. 자, 일단 아니마. 오, 네, 기약 칼로리 13. 얘는 굳이 안 먹고 잡아도 될 것 같죠? 지금 94라서 충분하니까. 네, 좋습니다. 여긴 달팽이 천지네요. 타이밍 맞추기가 생각만큼 잘 안 되네. 스태미나도 신경 써야 되고. 자, 이제 필라를 깹시다. 자, 필라. 방어력 위주로 좀 갑시다, 이번에는. 맨날 공격력만 갔는데 좀 단단하게 해서.
헐. 마녀병? 오, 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정신 차려. 이 녀석들이 정말, 네. 적당히 배도 채웠고, 얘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 말이지. 얘는 어떻게 잡는지를 모르겠어. 안 건드리는 게 나으려나? 딜이 안 박히죠, 그냥? 그래갖고, 자, 이벤트네요.
おい、ヤック、しっかりするんだ。おい。くそ、なんでこんな。ヤック、私の命令に付き合ってくれたばかりに、こんなことになってしまって。すまなかった。今は満足に埋葬することができないが、後で必ず迎えに来る。せめて、安らかに眠ってくれ。
죽었어, 결국?
マーシュとトトペペだけでも、生きて返さなければ。
뭐 때문에 죽었을까요? 네, 마녀의 도끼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
確かに、死んでいるようだな。崖から落ちたのか？それとも、まあいい。それより百鬼兵、お前はピラー探しに専念するんだ。
자, 우리는 필라나 찾읍시다. 필라네요. 스피드하게 가죠. 오케이. 이 녀석들아! 미스티컬 다치! 하필이면 이 녀석. 뭐지? 고맙다. 네가 다 잡아줬구나. 기사의 고탑. 틀어볼까? 불량도검을 대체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지금 위 속에 있죠? 꺼내야 되지? 자, 일단 기동. 방어력 올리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인 전투가 되는 것 같은데? 피하고. 피해, 피해, 피해. 자, 오케이. 자기들끼리 지금 딜 넣고 난리 났죠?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피해, 일단 피해. 죽겠다.